폭염철을 앞두고 에어컨 화재가 늘어나면서 소비자들의 주의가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중 국내 에어컨 시장에서 비슷한 점유율을 보이고 있는 삼성전자에 비해 LG전자가 더 많은 에어컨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집계되면서 사실상 에어컨 화재 건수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난 10년간 소방청의 제조사별 에어컨 화재 현황 자료에 따르면 지난 2013년에서 2022년까지 국내에서 발생한 LG전자 에어컨 제품의 화재 건수는 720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그 다음으로 삼성전자가 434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에어컨 화재가 증가하자 2020년 7월 서울시 소방재난본부는 에어컨 화재 8월에 가장 많아라는 보도자료를 배포한 바 있습니다. 당시 에어컨 화재 건수만 공개하고 소비자에게 민감할 수 있는 제조사별 명시는 하지 않았으나 서울시는 언론사의 정보 공개 청구를 통해 제조사별 에어컨 화재 건수 현황을 공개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그러자 LG전자는 정보 공개 결정 처분을 취소해달라며 서울시를 상대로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2021년 9월 LG전자는 1심에서 패소한 후 항소했으나 서울시 소방재난본부와 LG전자가 3년에 걸쳐 서울행정법원에서 제조사명 공개 결정 처분을 다툰 결과 최근 정보 공개를 하는 것으로 확정했습니다. 앞서 서울시 정보공개심의회가 제조사별 에어컨 화재 건수 공개에 대해 생명 신체 보호를 위해 필요하다고 내린 결정을 법원이 최종적으로 받아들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법원은 이번 정보 공개를 통해 사람의 생명 신체 또는 건강이 보호될 수 있고 국민의 생명 신체의 위험과 관련한 정보에 관한 국민의 알 권리는 최대한 보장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LG전자 측은 에어컨 화재 건수가 압도적으로 많은 것에 대해 시장 점유율이 경쟁사보다 높아서 화재가 많이 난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나 국회 산자위 소속 정일영 의원실이 분석한 글로벌 시장조사기관 GfK 자료에 따르면 최근 국내 에어컨 시장 점유율은 2021년 삼성전자 42%, LG전자 38%, 2022년 삼성전자 41%, LG전자 39%로 삼성전자가 오히려 시장 점유율에서 LG전자에 비해 우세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